자영업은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직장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 레벨이 되지 않나.
고소한 커피는 역시
해쉬커피. 돈 되는 창업은 역시 해쉬커피.
해쉬커피. 어, 대표님 자영업 몇 년 차시죠?
저는 자영업 지금 팔 년 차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시작했고요.
자영업 추천하시나요?
네, 제가 지금 자영업 하고 있고, 지금 영상 보면 알겠지만 첫 번째 자영업에서 실패를 했었고요. 본사에 대한 노하우도 없었고 내 장사에 대한 노하우도 없었고, 근데 여기서 느끼는 거는 자영업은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준비해서 한다고 많이 하시는데 준비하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제일 낫고요. 빨리 해서 빨리 어떻게 하면 더 잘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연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자영업은 잘 되기까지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고 무조건 그 시간을 빨리 갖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경험이 있고 다르다라고 생각 드는 사람의 조언은 듣고 따라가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해쉬커피 같은 경우는 갑자기 등장한 그런 브랜드도 아니고 막연하게 그냥 나온 레시피도 아니고 레시피 어디서 돈 주고 사온 것도 아니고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하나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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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 그런 브랜드라서 우리 해쉬커피에서 하는 꿀팁들은 들어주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월세 사백에서 하루 매출 십만 원부터 시작했습니다. 월세 사백에서 하루 매출 십만 원이면 마이너스인 거 아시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현타 많이 왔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네요. 비 오는 날 친구랑 밖에서 삼성 다니는 친구였는데 십팔 년도 때였네. 월급 얼마 받아? 한 오백? 육백? 나 그때 순이익 저는 한 이백밖에 안 됐거든요. 가게 운영하면서 순이익 이백인데 저 하루 열네 시간 일했습니다. 그 이백이라고 할 수도 없죠 그때는. 근데 지금은 또 상황도 많이 달라졌고 제가 더 많이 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영업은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고 노하우가 쌓이면 쌓일수록 직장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 레벨이 되지 않나. 그래서 저는 자영업을 많이 추천합니다.
어, 대표님 근데 왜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세요?
아, 요즘에 지금 몇 월달이지? 사월달이죠?
네.
오월달에 오픈 예정인 게 네 개가 있어요.
네 개요?
그래서 예, 지금 공사 네 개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 진주, 마산, 부산, 영등포 이렇게 공사 지금 네 개 동시에 하고 있고, 이게 다 끝나면 이제 오월달에 또 공사 두 개 일정 또 잡혀 있고요. 지금 공사 네 개 하는 도중에 오늘도 상담하고 왔거든요. 가맹 상담이 어제 오늘 해서 열 건 정도가 또 들어왔어요. 정말 감사하게 열심히 다니고 있고, 다니면서 이제 마산 쪽이나 창원 쪽 이렇게 좀 자주 가고 있거든요. 가는 김에 지점도 계속 한 번씩 더 방문해서 그라인더 청소 한 번 더 해드리고, 머신이나 이런 소모품 같은 것도 또 한 번 더 체크해드리고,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커피 맛이 아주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진짜 너무 맛있고요. 이 맨날 오는 여섯 명의 손님이 계시는데 손님께서 어, 커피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하길래, 저도 근데 그날 커피 진짜 최고로 맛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근데 또 같이 일하는 친구가 어, 커피가 요즘 들어서 너무 더 맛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진짜 커피 맛있게 하려고 그라인더 완전 분해 청소하는 거 매일매일 하고 있고, 청소하면서 원두 아까워하지 않고 다 청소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매장 가서 강제로 제가 청소 다 하고 있거든요. 원두 아까워하지 말고 청소하는 거, 이거 청소 안 하면 손님 잃을 수도 있습니다. 손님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아까워하지 맙시다 하고 그냥 제가 다 열어 청소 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청소하는 대표 있을까요? 너무 멀어서 방문 못한, 자주 못하는 지점 같은 경우는 이제 동탄이나 뭐 김제, 전라도는 카톡으로 계속 청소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청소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이 지점 같은 경우도 한 달에 한 번 또는 삼 주에 한 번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지금 김제 방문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 되면 거의 딱 삼 주 되거든요. 기습 방문하고 청소 한번 상태 점검하고 한 번 더 피드백 들어보고 매장 청결도 관리 또 한 번 더 보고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해쉬커피는 자신 있는데 전체 지점 다 커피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딱 드셔보시면 알 건데, 와, 이게 천오백 원이라고? 와, 말도 안 되는데? 이런 말 딱 진짜 딱 합니다. 진짜 고소하고 진짜 달콤하고 진짜 맛있고, 이 맛을 정말 계속 일정하게 유지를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방문 주기도 일주일에 한 번 할까? 이렇게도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바이저님들을 위해서 지금 차도 알아보고 있고, 손님들한테는 정말 맛있는 커피를 제공할 수 있는 브랜드, 점주님들한테는 정말 관리를 잘해주고 정말 같이 열심히 하는 그런 브랜드인 해쉬커피, 그리고 본사 내부적으로는 아, 우리가 이런 브랜드를 만들어서 너무 뿌듯하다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 해쉬커피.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지금 늦은 시간까지 하고 있고, 내일도 똑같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을 할 겁니다. 전국에서 해쉬커피 하면 진짜 커피 맛있는 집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날까지 저희 해쉬커피 본사 직원들도 대표님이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푹 주무십시오.
네, 일단 저는 이제 남은 일을 하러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여섯 시에 출근하는데 아홉 시에 만난다네.
<laughs>
잡으세요, 이거.
열받네. <laughs> 고소한 커피는 역시
해쉬커피. 돈 되는 창업은 역시 해쉬커피.
해쉬커피.